계속 실패하는 사람들에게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은 이런 말을 전해줍니다. 어떤 일에 성공하려고 시도할 때 장애물들을 만나기 마련이다. 나도 그랬고 모든 사람이 그렇다. 그러나 장애물이 당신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된다. 벽을 마주치면 돌아서며 포기하지 말라. 어떻게 하면 그것을 넘어갈지, 뚫고 갈지, 둘러서 갈지 고민해라. 무슨 일을 하기 전에는 그 일에 대해 기대를 가져야 한다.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과 안 될지 모른다고 걱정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. 마음속에서 충만한 기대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지만 마음을 흔드는 불안은 최악의 결과를 가져온다. 나는 실패를 받아들인다. 모든 사람은 어떤 것에선가 실패한다. 그러나 나는 시도하지 않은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. 나는 9,000번 이상의 슛을 못 넣었고 300경기를 졌고 26경기에서 뒤집을 수 있는 슛을 실패했다. 나는 삶에서 실패를 거듭 되풀이했다. 이것이 내가 성공한 이유다. 어떤 사람은 원하고 누군가는 소망하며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실행한다.